할렐루야. 성삼위 하나님의 은총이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줄 믿습니다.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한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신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께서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로 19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1장 16절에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육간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셨으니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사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가난한 자가 복음을 듣고 주 예수를 믿고 영접하여 순종하면 기쁨과 평안과 풍요로움을 얻게 될 것이며, 포로된 자가 주 예수를 믿고 영접하여 순종하면 포로에서 해방되어 자유하게 될 것이며, 눈먼 자가 주 예수를 믿고 영접하여 순종하면 치유되고 회복되어 다시 보게 될 것이며, 눌린 자가 주 예수를 믿고 영접하여 순종하면 억압의 세력으로부터 자유를 얻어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으며, 요한복음 14장 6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구세주는 오직 주 예수밖에 없으며 아버지께로 가는 길은 오직 주 예수밖에 없는데 그 길은 진리의 길이요 그 길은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복되게 사시기를 원하시나요? 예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포로와 속박에서 자유하기를 원하시나요? 예수께 나와 주 예수의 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치유받기를 원하시나요? 예수께 나와 성령 받으시기 바랍니다. 눌림과 억압에서 자유하기를 원하시나요? 예수께 나와 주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가랴서 4장 6절 하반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즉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하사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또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구세주 예수님의 이 역사적 대사건들이 바로 복음이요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 감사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으며, 잠언 3장 9절로 10절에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들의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차고 넘치는 축복의 믿음 생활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주님을 믿고 순종하세요. 주님을 믿고 순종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 모두는 속히 치유되고 회복되어 건강 문제, 가정 문제, 사업 문제, 물질 문제, 교회 부흥의 문제 등이 속히 응답받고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며 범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